재난으로 한순간에 삶이 송두리째 흔들린 사람들. 재난회복연구센터는 피해자들의 아픔을 공유하며 안전한 대피와 수습, 구호, 복구를 위해 가장 가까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재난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핵심은 빠른 대피입니다. 재난구호연구팀은 대규모 재난피해 모의 시뮬레이션을 개발하여 사고 유형이나 상황에 맞게 정확한 대피 계획을 수립하는 절차를 마련하고 비전문가도 매뉴얼에 따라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10명 중 3명은 1년이 지나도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 원인을 조사해 피해자 중심의 지원을 설계하고 지역사회와 기관이 함께하는 재난피해 회복 모델을 구축해 빠른 시간 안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피해자들을 만나 현황 조사를 하고 회복 DB를 구축해 구호, 복구 분야의 연구 인프라를 확대하고 있으며 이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군을 지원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민들을 위한 최적의 임시 주거용 조립주택의 개발, 설계, 제작 기술을 지원해 생활에 불편이 없도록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재난수습 연구팀도 재난 피해자들이 온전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재난피해자 지원센터 설치 구성안을 제안하고 1대1 전담 공무원 행동수칙 작성 등 다양한 솔루션을 통해 피해자들의 일상 회복을 지원합니다. 비상대비 연구팀은 국가 비상사태를 대비해 정책, 운영, 기술 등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국외 비상대비 이슈와 운영 현황 분석을 통해 국내 적용 방안을 검토하고 비상대비 관련 정책, 기술 개발과 계획 및 관련 지침 개선 업무를 지원합니다. 접경 지역을 찾아가 민방위대의 효율적인 운영 방안과 대피시설 개선 방향을 도출시키고 국가 중요시설이나 다중이용시설의 테러 취약 요인을 찾아 현장 중심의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재난에서 회복으로 우리의 여정은 멈추지 않습니다. 재난회복연구센터가 언제나 당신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